여러분, 만난 지 딱 네 번 만에 결혼 결정을 내린 커플 믿으시겠어요? 이거 진짜 가능한 일일까요? 와, 너무 충격이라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. 서른여섯 살 남자와 서른한 살 여자, 각자 집안 사업 돕고 있고요. 둘은 결혼정보회사에서 만났대요. 지방에 살 남자가 지방에 내려가고 싶던 여자를 만나서 첫 세 번은 잠깐 잠깐 보고 네 번째 만남에 바로 결혼하자고 한 거예요. 아니, 네 번 보고 결혼 결정? 아무리 조건이 맞아도 이거 너무 빠르지 않아요? 특히 남자는 사실 과거에 술버릇도 심하고 우울증도 오래 겪었고 자해도 해봤다는데 이런 건 만나보면 하나쯤 드러날 텐데 그냥 확 결정? 결혼은 진짜 신중해야 하는데 왜 이렇게 빨리 결정할까요? 돈? 조건? 아니면 운명이라고는 있는 걸까요? 여러분도 한번 상상해보세요. 네 번 만나고 결혼? 할 수 있을 것 같나요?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? 진짜 사랑이면 네 번이어도 괜찮다? 아니면 조금 더 신중해야 한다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해요.